오늘 순서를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제 우리 장로님께서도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 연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로님께서 인사해 주시고 또 꽃다발 및 금일봉 전달이 있고요. 우리 장로님들께서 좀 멋진 순서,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과 존경을 드리면서 어, 내 평생에 가는 길, 우리 장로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찬송인데요. 일 절을 또 부르고 또 이 절을 부르고 그 다음에 우리 사 절은 전교인들이 에브리바디, 어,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다 이렇게 맞춰서요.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한번 부르시고 또 악수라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살아온 세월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세월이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까지 지내온 것 일 절 부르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양웅길 장로님, 신영화 권사님 단상으로 올라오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주의 크신 은혜라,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한이 없는 주 어찌 이루 말하라, 어찌 마 자나깨나 주의 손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양웅길 장로님, 그리고 평생을 함께 내조하시는 사랑하시는 우리 신영화 권사님 너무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시죠? 우리 장로님 이 청주 지역의 의료활동을 위해서 그야말로 개척자적인 마음으로 큰 기여를 하시고 큰 공헌을 남기시고 청주의 의료계 발전을 위해서 크게 헌신하신 사회적 공헌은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십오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사반세기 동안 우리 우암교회 장로님으로서 교회가 가장 어려울 때, 가장 힘들 때, 가장 앞장서서 제일 먼저 희생을 각오하시고 헌신을 각오하시고 최선을 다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너무나도 소중한 의식을 가지게 되는데요. 우리 한번 잠깐 일어나시면 우리 한번 예, 인사하실 때 뜨거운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시겠습니까? 장로님, 권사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시간은 이어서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어, 양, 양유진은 진짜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고요. 더 세계적인 첼리스트 양휘성 군이 아주 자랑스럽게, 휘성이 이제 앞으로 나와야지. 자, 박수 치면 나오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어디로 올라올까? 오케이.
네, 잠깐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는 게 좋겠네요. 그 가족 소개를 한번 할게요. 어, 우리 양정원 집사님은 어, 큰 아드님이시, 잠깐만 일어나세요. 양정원 집사님과 여기 있는 이 김주영 어, 우리 부인 되시고 희성이가 아들인데요. 우리 양 집사님은 다 아시죠? 여기 청년부를 다 보냈으니까요. 우리 서울대 출신의 아주 대한민국 엘리트시죠. 지금 큰 기업에서 아주 큰 일을 감당하고 있는 양정원 집사님, 김주영, 양희성. 박수 한번 좀 쳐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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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우리 양유진 따님의 사위 되는 우리 고항석 성도님, 그리고 우리 진우는, 아, 진우도 또 맹렬한 또 천재예요. 자, 박수 한번 좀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앉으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어, 따님 되시는 양유진 선생님과 손자 되는 양휘성 군이, 또 반주는 전선영 집사님이 어디 저기 또 조용히 앉아 계시네요. 어, 반주도 이럴 때는 박수를 또 쳐야 돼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께 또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암 가족들께 귀한 연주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차렷 격려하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내주를 가까이는 우리 양웅길 장로님과 신영아 권사님께서 신청하신 곡인 줄로 압니다. 타이타닉이라는 데를 보면요, 마지막 악단들이 바이올리니스트와 첼리니스트, 첼리스트가 이 물이 빠지고 물이 점점 배가 가라앉는데 죽음을 각오하고 마지막까지 연주하죠.
아마 우리 양 장로님, 신권사님도 교회가 어려울 때, 힘들 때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남의 눈치 보지 아니하고 교회를 살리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기 위하여 정의롭고 공의롭게 거룩한 용기를 가지고 때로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셨지만 마지막까지 배를 지켰던 타이타닉 내 주를 가까이처럼 최선을 다하신 믿음의 생애를 사셨습니다. 이제 우리 장로님께서 오셔서 나오셔서 우리 인사 한 말씀해 주시겠는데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지금 저희 은퇴를 위해 마련해 주신 은퇴식에 참석해서 말씀드립니다. 돌이켜보건대 이십사 년 칠 개월이란 적지 않은 기간 동안에 시무장로로서 기쁨과 영광, 보람의 순간도 있었지만 고통과 좌절의 시간도 겪어야 했습니다. 때로는 나 자신의 한계를 느끼며 좌절하기도 했지만 여러분들의 이해와 인내 그리고 성원해 주신 기도에 힘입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제 교회 설립 백 주년을 앞두고 저는 은퇴하지만 존경하는 목사님과 장로님 그리고 여러분이 있기에 가벼운 마음으로 은퇴를 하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교회 설립 백 주년, 또 새로운 백 년을 향하여 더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희들에겐 너와 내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나가야 될 길이라 생각하며 우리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간다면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헌신과 노력이 하나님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고 목자 되신 담임 목사님과 함께 나아가는 저희들의 발자국이 꿈으로 가는 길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그리고 하시는 일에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로서 다음 세대에게 부끄럽지 않은 세대로 기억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시간엔 이어서 우리 남녀 신도회장단과 김선항 장로님께서 교회 대표로 이제 선물을 증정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박수를 해주시면 선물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남녀 신도회장, 아유, 여기 각계각층에서, 네, 어, 각계각층에서, 네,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당회원들께서 이제 흰 가운을 입으시고 천군 천사의 역할을 하시면서 찬양을 해주실 거예요. 멋있는 장면이 될 것 같습니다. 시무장로님께서 찬양을 해주시겠습니다. 어떻게 서셔야 되나요? 장로님, 장로님 권사님 여기 서시고, 네, 이 두 분이 이리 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로님 권사님 서시고, 다른 분들은 이제 장로님 약간 바라보시면서 좀 해주시는 건가요? 네, 네. <clears throat> 우리 간주의 사절 전교인들이 같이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사랑하는 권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축복합니다. 존경합니다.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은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엎으리.
내 영혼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 한번 돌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장로님께서 악수례 우리 시무장로님들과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악수례를 한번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럼 박수 한번 좀 쳐주시고요. 네, 우리 장로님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깐 서 계시고 제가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한번 예. 저기 보고 그냥 아니, 저기 보셔요. 네, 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귀하신 양웅길 장로님, 귀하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으신 종 이십오 년 가까운 시무 장로님을 오늘 이렇게 은퇴하시고 홀로 장로님으로 추대되시며 이제 또한 새로운 꿈을 꾸어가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긴 세월의 헌신 오직 주님을 위하여, 오직 우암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신 그 노고와 헌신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 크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자녀손들이 이 자리에 함께 오셨습니다. 그 가정가정들을 다 일일이 축복하여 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긴 세월 수고하신 그 노고와 헌신, 특별히 내주하신 신영아 권사님과 온 가문에 하늘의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장로님, 힘든 일, 가장 어려운 일에 가장 먼저 앞장서시고 정의롭고 공의로우셨으며 거룩한 용기를 가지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셨던 그 발걸음을 기억하시고 때로는 본의 아닌 오해를 받으시기도 하고 힘든 일도 있으셨으나 이제는 주님 주시는 거룩한 영광과 기쁨만 가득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모든 여생도 하나님 더욱 창조적으로 발전적으로 온 교인들에게 깊은 감화를 끼쳐가는 아름다운 아브라함의 생애가 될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저랑 박수 한번 해요. 우리 장로님. 감사합니다. 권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예로 존경과 사랑을 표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년 계속될 이 어, 우리 은퇴식, 시무장로 추대식 여러분의 많은 도움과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송년주일입니다. 마지막 우리 다 한번 일어나셔서 주기도문송을 부르시네 송년주일이기 때문에 우리 엄기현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심으로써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송년주일, 우리 대개 주의 나라 할 때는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하나님, 우리 양웅길 장로님 우암교회에 와서 설쳐간 지 오랜 세월 지냈습니다. 그동안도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했습니다. 주님, 우리 양 장로님은 내외분이 교회에 아무도 모르는 일 많이 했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일 손길을 많이 폈습니다. 하나님, 장로님 내외분과 자녀들 영원토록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인도하심이 우리 양 장로님 네 분과 그리고 그 가족들 또 우암교회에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